쉽고 빠르게 익히는 OneNote 이천십삼 제일 부 OneNote 이천십삼 살펴보기에서 OneNote 이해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OneNote에 대한 이해와 활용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학습 내용은 OneNote 이해하기, OneNote 활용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OneNote 이해하기입니다. 자, OneNote의 개념 설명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자, OneNote를 활용하신다면 다양한 유형의 정보들을 수집하실 수 있고 분산되지 않도록 단일화된 위치, 즉 OneNote란 위치에다가 효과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만의 정보를 직관적으로 구분하고 검색할 수 있기 때문에 정보를 활용하는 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자, OneNote에서는 누군가가 사실 노트를 채워주는 것이 아니죠. 나만의 정보들을 잘 입력을 하시고 그다음에 관리하고 그다음 그러한 정보들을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검색 기능이라든지 태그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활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OneNote는 언제 어디서든 기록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구축할 수 있고 또 때에 따라서는 어떠한 노트를 특정 사람들과 같이 공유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내가 어느 장소에 있든 OneNote를, 어, 항상 열어보실 수 있는 환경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한 노트들, 노트 중에 어떠한 사람들과 같이 공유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 공유된 노트도 언제 어디, 어디서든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언제 어디서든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 그에 따른 또 다양한 디바이스가 구축이 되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다양한 디바이스가 구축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클라우드 환경에서 그러한 부분들을, 어, 모바일 오피스 근무 환경에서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내 사무실에 있는 뭐 피씨라든지 아니면 스마트폰 또는, 어, 뭐 태블릿 피씨를 이용을 하셔서 언제 어디서든 모바일 오피스 환경에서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은 OneNote 활용 사례입니다. 자, 활용 사례는 제가 이렇게 회사, 학교, 개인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지만 좀 더 활용을 하시다 보면 더 많은 활용 사례들을 아마 경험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어떠한 그 환경에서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노트를 만드실 수 있게 되는데, 만약에 내가 직장인이다 라고 했을 때는 그 회사에서 일어나는 뭐 회의라든지 보고서, 뭐 일정들을, 일정 등을 OneNote에서 기록하시고 관리하실 수 있게 되고요. 아, 내가 이제 만약에 학생이다 라고 했을 때는, 어, 학교에서 필요한 강의용 노트를 또 구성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떤 뭐 정보들을 좀 많이 다루고 싶다. 뭐 블로그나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 그러한 정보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내가 노트를 좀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그에 대한 뭐 기록들을 또 기록을 하시고, 또 이러한 부분들이 바로 이제 노트로 열리지 않고 좀 비밀스럽게, 어, 락을 걸어 놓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러한 부분들을 또, 어, 섹션별로 또 관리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학습 요약을 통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노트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해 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그 다음에 간단하지만 OneNote 사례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